홍합밸리는 일단 오시면 속 시원해지는 공간입니다. 고민거리부터 하고 싶은 것들, 그리고 만나고 싶은 사람들, 그리고 새로운 트렌드나 새로운 시장에 대한 것들, 결국 창업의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토론하고 상담하고 자기의 길을 찾아가는 그런 공간입니다. 가장 충격받았던 게 실리콘밸리에서 내게 전부가 아니라 그 아이디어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이 좋은 의견도 주고 오히려 자기 기업 비밀 같은 정보들을 주면서 많이 도움을 주셨던 오픈 마인드를 보고, 아, 이게 내게 내가 전부가 아니라 내 거를 우리 거로 만들어주는 그런 열린 마음을 가진 공간과 열린 마음을 가진 그런 커뮤니티를 만들어 보자 라고 하는 차원에서 처음 시작을 했고요. 창업자들 또는 자기가 사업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지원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첫 번째 단계는 공간을 제공하는 부분이었고, 두 번째 단계는 ICT, 회계, 법률, 컨설팅, 저희 자문위원분들이 계시니까 컨설팅 해드릴 수 있고, 그리고 매주 목요일마다 열리는 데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양한 컨텐츠에 대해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요. 컨텐츠를 접할 수 있으면 물론이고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그리고 그 사람을 만나는 과정 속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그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과 같이 팀을 만들어서 창업이 어려운 게 아니고 남의 일이 아니라 창업이 내 일이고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불어넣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하늘을 보면 내 맘속엔 황금 물결 일고 잊지 못할 내 맘속에 그 길 나 오늘 혼자 떠나본다. 저들판에 고개 숙인 이사 깨어질까 갈 수 없는 길 시원한 황금 바람에 젖은 내 눈 먼저 떠나가네. 마리아가 풍금에 맞춰 아름다운 춤을 달뜬 길에 웃음이 걷는 오 아름다운 마을.
끝없이 출렁이는 황금물결 눈부시지. 나박이며 불어오는 바람 시원하지. 하늘 향해 두 팔 벌린 수많은 나무가지. 아름다운 풍경들의 가슴 사무치지. 오고 가는 사람들의 모든 기억 속에, 오고 가는 사람들의 모든 마음 속에 오랫동안 남아 잊혀지지 않아. 아름다운 목포 나는 사랑하오.